자, 시작하시죠. 우리 어, 십육 페이지 거시조직 이론입니다. 거시조직 이론은 그 행정학에서 한 두 번 정도 시험에 나왔습니다. 어, 되게 중요한 내용이죠. 그죠? 됐습니다. 일단 그 첫 번째 표는 무조건 암기의 대상입니다. 다시 뭐라고요? 첫 번째 표는 무조건 암기죠. 그래서 개별 조직이냐, 조직군, 뭐 조직 집합이라고 써도 됩니다. 조직 집합이냐, 결정론이냐, 자율성 부정 밑줄, 임의론. 임의론 위에다가 자발론이라고 써보시고, 어떤 책에는 자발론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그죠? 자율성 인정한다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시험에는 자, 그 이 번 조직군 생태학 체크해 주시고, 그 다음에 전략 선택 이론하고 자원의존 이론, 이렇게 세 개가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옵니다. 그죠? 됐습니다. 자, 결정론 계열이 나와 있습니다. 구조적 상황 이론은 상황적합 이론인데 제가 가장 많이 쓰는 이론이죠. 그죠? Contingency theory 됐습니다. 그죠? 일단 the best one way를 부정한다. 중범 이론이다. 요 두 가지 정도만 기억해 주시고, 요거는 별도로 시험 문제 놓을 건 아닙니다. 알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조직군 생태학이 나와 있는데, 봅시다. 오이티입니다. 오이티. 그죠? Population이 나와 있고, organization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그죠? Ecology. 자, ecology 체크. 요걸 무조건 암기해야 됩니다. 그죠? 여러분들 맨날 요 이론 들으면서 느꼈던 게 뭐예요? 가장 많이 들어봤던 게 뭐예요? 강한 놈이 살아남는 게 아니라 살아남는 놈이 강한 놈이라는 거죠. 그죠? 됐습니다. 자, 환경을 독립변수, 조직을 종속변수로 본다. 전략적 선택을 부정한다. 적자 생존의 원리. 영어로도 한번 써보시고 The Survival of the Fittest, 그죠? 적자 생존의 원리. 환경의 절대성을 강조한다. 그 다음 niche, 틈새입니다. 그죠? 어, 생존의 공간이죠. 그죠? 생존의 공간을 마련해 나간다면 niche에 들어가는 조직은 살아남고 그렇지 않은 조직은 살아남지 못한다는 것이 핵심적인 내용이죠. 그죠? 거래비용 이론은 넘어가시고, 제도화 이론은 여러분 사회학적 신제도주의인 거 아시죠? 그죠? 적자 생존이 아니라 무슨 생존? 유자 생존이죠. 유자 생존. 그죠? 동형화 밑에다가 유자 생존이라고 쓰시고, 유자 생존. 비슷한 게 똑같은 애들이 살아남을 거란 거죠. 이른바 유자 생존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전략 선택 이론입니다. 전략 선택 이론 됐습니다. 조직 관리자의 환경에 대한 인식이 다르다. 요거 소암기입니다. 그 다음에 챈들러 명제. 제가 가장 좋아하는 구조죠. 선, 전략, 후 구조. 다시 뭐라고요?
Strategy follow structure. 무슨 뜻이죠? 구조는 뭐에 뒤따른다? 전략에 뒤따른다. 그죠? 챈들러라는 조직론자가 어, 전 세계 오백 개의 기업을 연구해 봤더니 조직 구조를 짜는 거는 전략이라는 거예요. 이게 유명한 명제죠. 챈들러 명제. 됐습니다. 사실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갖춰야 될 것이 바로 챈들러 명제죠. 그죠? 됐습니다. 일반 환경 밑줄 밑에 소극 전략, 분비형 회생입니다. 분류, 형평화, 성장. 전략적 선택 이론은 우리 소극 전략을 말해요. 그죠? 일반 환경에서 이런 거죠. 여러분 잡으세요. 사 차 산업혁명에 대비해서 지식 강국이 되겠다. 전형적인 전략적 선택 이론이죠. 성장하겠다는 거죠. 그죠? 근데 알디티가 가장 중요합니다. 자원의존이론. 희소자원에 대한 통제력, 밑줄 짝, 제어력, 통제력을 행사한다는 거죠. 조직 내부의 의사결정이나 전략에 따라서 외부 환경에 대한 통제력을 행사할 수 있는데 밑에 있죠. 쟁의 흡수합계, 경쟁, 권위주의, 적응적 흡수, 합병이 있습니다. 그죠? 됐습니다. 뭐 지방행정 하시는 분들은 며칠 전에 수업 시간에도 얘기했는데 동남권 연합이 만들어졌죠. 전형적인 뭐예요? 공동체 생태학이나 개별 조직으로 보면 자원의존 이론이죠. 희소자원에 대한 통제력을 높이려고 하는 거죠. 엠오유를 맺는 게 전형적인 자원의존 이론의 대표적인 행위죠. 가장 나쁜 건 뭐예요? 뇌물. 왜 뇌물을 줄 것 같아요? 쟤를 내가 제어하고 통제하기 위해서는 뭐가 가장 좋은 거야? 뇌물을 주는 게 가장 좋죠. 그죠? 그래서 자원의존 이론 최소한기 뭐라고요? 자, 외부 환경에 대한 제어력과 통제력을 행사하는 과정. 절, 조직 관리자의 제어력 또는 자율성을 상당히 강조하는 이론입니다. 그죠? 조직 내부의 전략, 의사결정 통제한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공간이 부족해서 못 썼는데 학자 아시죠? 페퍼와 살란식, 그죠? 페퍼와 살란식. 그 다음에 전략 선택 이론은 챈들러 명제에 챈들러 있으니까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각자 학자 한 명 정도도 좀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 이 문제가 나오면 가장 최신 이론은 이겁니다. 제임스 무어의 혁신 생태계 이론 또는 조직 생태 시스템이죠. 이게 바로 까똑이죠. 까똑. 까똑이나 아이튠즈죠. 그러니까 다시 기존에는 자 보세요. 제임스 무어는 내가 이전 이론의 한계가 두 가지란 말이에요. 내가 이 환경을 빨리 내가 적응하든지 아니면 내가 환경을 제어한다는 것밖에 없죠. 근데 제임스 무어는 뭐라고 얘기했어? 야, 우리가 우리가 살아남을 공간을 만들면 되잖아. 다시 뭐라고요? 전통 이론은 내가 환경을 통제하거나 환경에 적응하거나 둘 중에 하나죠. 그죠? 근데 우리가 우리의 생존의 공간을 만들면 된다는 거죠. 이른바 상이한 조직들의 협력체제. 다시 뭐라고요?
기존의 이론들은 상이한 조직들이 어떻게 행동하는지, 그죠? 서로 경쟁만 하지만 협력을 하지 않는 측면을 설명하지 못합니다. 그죠? 상이한 조직의 협력. 시험에 놓을 정도는 아니지만 만약 거시조직 이론이 시험에 놓으면, 그죠? 이 이론 여러분 어디에 쓰면 끝발날 이론이에요? 협력 거버넌스의 이론적 배경으로 쓸 수 있던 느낌 들지 않아요? 협력 거버넌스의 이론적 배경입니다. 그죠? 그래서 최근에 코로나를 극복하는 과정에서 민간 협력을 통해서 새로운 어떤 방식을 만들어내는 것이 우리 조직론에서 말하는 상이한 조직들의 협력체제, 이른바 제임스 무어의 조직 생태 시스템, 가장 최신 이론입니다. 그 다음에 바니의 자원 기반 관점. 이론도 더 재밌는 이론이죠. 이론은 방금처럼, 자, 다시 환경에 적응하느냐, 환경을 통제하느냐, 아니면 우리 환경을 우리가 만들었냐. 이 이론의 세 가지 이론의 한계가 뭐다? 왜 자꾸 환경을 얘기하느냐? 우리가 잘나면 된다. 우리가 잘나면 환경이 우리한테 와서 무릎 꿇을 것이란 거죠. 우리가 가진, 자, 우리 경제학에서 기업이 가진 자원은 생산 요소는 두 개밖에 없죠. 엘, 케이밖에 없잖아요. 그 중에 캐피탈은 똑같아. 컴퓨터 똑같잖아, 사실. 근데 뭐가 중요하다? 인적 자원. 인적 자원의 우수함. 조직 내부 동그라미. 그래서 희소대모 특비입니다. 희소대모 특비. 됐습니다. 이게 바로 핵심 인재죠. 이게 전략 에스에이치알엠의 이론적 배경이 되고 있어요. 바니의 자원 기반 관점 뭐다? 자, 우리가 가진 자원들은 되게 희소해요. 알았죠? 그리고 대체 불가능해요. 대체 불가능하단 말은 비대칭적이란 말이죠. 그 다음에 모방 불가능해요. 와, 여러분, 희소하고 대체 불가능하고 모방 불가능하면 환경이 와서 우리한테 무릎 꿇겠죠. 제가 이거 설명할 때 가장 많이 설명하는 게 뭐예요? 유재석. 유재석은 뭐, 뭐 환경에 적응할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그죠? 이미 그 인적 자원의 우수함을 가지고 환경이 자기한테 와서 무릎 꿇는 거죠. 인적 자원의 뭐? 희소대모 특비. 됐습니다. 특수성은 고착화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고착화. 거래관계에서 고착화되어 있는 정도를 특수성이라고 얘기하는데, 앞에 세 개, 여러분들이 앞으로, 자, 다시 여러분들 앞으로 갖춰야 될 인적 자원의 경쟁력이 바로 이거라고요. 자, 여러분들 희소한 인재입니까? 대체 불가능해요? 모방 불가능해요? 이거 에이치알엠에서 엄청 많이 얘기하죠. 진짜 중요한 이거는 시험뿐만 아니라 여러분 살아가면서 나의 경쟁력을 보려면 내가 희소하냐, 대체 불가능하냐, 모방 불가능하냐를 보면 돼요.
그죠? 그래서 요건 보시면 되고, 이게 여기까지 반의까지는 가지 마시고 제임스 무어의 조직 생태 시스템, 그죠? 협력 네트워크 이론인데 상이한 조직의 협력, 요거를 보면 요거는 이제 정책 네트워크의 이론적 배경도 될 수 있고 협력 거버넌스의 이론적 배경이 될 수도 있죠. 그죠? 그래서 되게 다양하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죠? 됐습니다. 자, 최근에 환, 요까지가 이제 조직과 환경에 대한 이론적 논의라면 최근 환경 변화에서 가장 중요한 변화는 무슨 정보사회? 지능정보사회죠. 그죠? 지능정보사회에서 가장 대표적인 조직은 학습조직이다. 그래서 자, 최소 환기입니다. 메시팀 잡이, 메시팀 잡이. 됐죠? 인민실습제, 인민실습제. 요, 요, 인민실습제는 이천십칠 년인가요? 합격한, 일 년 만에 합격한 학생이 나한테 합격하고 나서 암기법 하나 만들어주고 가더라고요. 역시 암기법의 특징이 내가 만들면 잘 안 외워지는데 <laughs> 남이 가르쳐주면 너무 잘 외우는데 둘 중에 하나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맞죠? 물론 공부 열심히 하실 분들은 둘 다 기억하면 좋겠죠. 캐털의 학습관료제 이론이 가장 쓰기 편합니다. 알았죠? 왜냐하면 이것이 행정학 주요 이론이 있으니까 다시. 그럼 이제 되게 쉽게 갈 수 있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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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시험 나오겠죠. 학습조직 방안을 써봐라. 다시 뭐라고요? 학습조직 방안을 써봐라. 그러면 가장 쉬운 접근은 뭐라고요? 캐털의 학습관료제는 인민실습제를 하니까, 자, 학습을 위한 인센티브. 오! 뭐가 있을까? 학습을 위한 인센티브. 여기 그대로 쓰면 안 되고, 이제 여기 이제 행정학에서 합격생들이 가장 많이 쓰는 내용 뭐야? 고민의 흔적을 보여줘라 그러잖아. 해봐, 뭐가 있을까? 어? 하, 승진. 나쁘진 않네. 근데 뭐, 뭐가 좋을까? 뭐, 예를 들면 뭐? 지식급, 날리지 페이, 뭐 지식급, 이런 거 있죠. 학습을 위한 인센티브. 그죠? 그 다음에 승진. 좋았어요. 승진. 됐습니다. 아니면 무슨 경력관리 우대한다. 민간 네트워크를 구성한다. 민간 네트워크. 됐습니다. 민간 네트워크. 뭐가 있을까? 어, 어, 좋았어. 그지? 너는 재경인데 그걸 어떻게 쓰네. Civic tech 아시는 분? 성동구민청, 씨오피, 씨오피, 성동구민청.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공부하는 거죠? 봐봐, 여러분. 학습조직 시험 놓을 수 있잖아요. 그지? 근데 인민실습제 기억해서 각각 방안 하나만 기억하고 들어가면 엄청 답안 쓰기 편하잖아요, 사실. 그죠? 그러니까 다시 이제 여러분들 결정해야 됩니다. 메시팀 자비하고 인민실습제를 다 기억할 것인지 아니면 하나만 기억해서 그냥 좀 편하게 답안 쓸 건지. 실수권 허용. 였습니다. 학습이 일어날 수 있는 제도와 이 삼 번, 사 번의 가장 대표적인 거 옆에 삼 번, 사 번 대표적인 제도가 뭐가 있지? 괜찮아. 녹화 안 돼. 괜찮아. 해, 지, 얘기해봐. 이거 여러분들 맨날 하는 거잖아. 뭐가 있어? 그렇지. 적극 면책. 그죠? 적극 면책 됐습니다. 학습이 상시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 제도와, 그죠? 이렇게 해서 실수권 허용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하나에서 두 가지 정도의 어떤 내가 이걸 쓰고 나서 방안만 있으면 답안 쓸 때 아주 든든하죠, 그죠? 가장 쉬운가 쉽게 가는 학습 조직은 뭐다? 캐틀, 무슨 관료제? 학습 관료제, 인민실습제, 인, 인센티브, 민, 민간협력 네트워크, 실, 실수권 허용, 제, 학습의 제도화가 있습니다. 뭐 책의 내용을 보면 또 몇 가지 보충하면 되겠죠, 그죠? 지식관리, 논학과 암형, 암묵지, 암, 형식지 됐습니다. 암묵지는 노하우, 형식지는 문서화, 외부화된 거. 세시 아시죠? 사회화, 외부화, 결합화, 종합 내부화가 있습니다. 그죠? Middle up down, 엠유디, 중간 관리자 주도의 지식관리, 조직을 세 가지 층으로 만들어준다. 이른바 하이퍼 텍스트형 조직이 있습니다. 그죠? 요즘에는 요게 좀 그냥 뭐 요즘에는 뭐 이렇게 데이터 기반, 증거 기반 이렇게 가기 때문에 요즘에는 학습을 이제 누가 대신 다 해줘요. 이제 기계가 대신 다 해주고 있어가지고 요즘에는 좀 중요도가 좀 떨어졌는데, 예전에 얘기하면 제가 맨날 얘기하는 뭐요? 논학과 삼 종 세트 갑시다. 논학과 삼 종 세트, 암형 맞죠? 암형, 세시, 엠유디, 하이퍼텍스트. 다시 뭐? 암형 맞죠? 암형, 세시 맞죠? 엠유디, 하이퍼텍스트. 요거 써주고 나서 위에 있는 캐틀의 학습 관료제라고 하면 됩니다. 알았죠? 지식 놔야 되는데 시험에 안 나오고 있어서 진짜 어렵습니다. 그죠? 정보 체계론에서는 이미 케이엠에스 지식관리 시스템이 두 번이나 나왔는데 행정학에서는 좀 안 나오고 있고, 조금 제가 보기에는 중요도가 떨어지고 있으니까 자 갑시다. 정리합시다. 학습 조직의 최소한기 뭐로 간다? 그래도 놓을 수 있잖아. 그지? 다시 우리는 뭐야? 캐틀로 가든지 다 캐틀로 가니까 그냥 나는 센지로 가겠다. 메시팀 자비, 멘탈 모델링, 어, 교육훈련이네. system thinking은 협업이고 팀 러닝은 뭐 있고, 그 다음에 자기개발, 어, 교육훈련이겠죠. 그죠? 경력개발, 비전 공유. 각각 둘 중에 하나만 기억해서 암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근데 인민실습제가 암기도 적고 좀 쓰기도 편하니까 되는데, 제가 작년까지는 어떻게 가르쳤다? 이거 다 가르쳤습니다. 저는 다 외우고 있습니다. 저는 뭐 강사니까, 그죠? 갑시다. 메시팀 자비, 인민실습제, 암형, 세시, 엠유디, 하이퍼텍스트. 넘어갑시다. 혼돈이론 됐습니다.
혼돈의 발생. 혼돈 발생 밑에다가 카오스라 쓰시고 됐습니다. 왜 세상은 무질서할까요? 바로 나비 효과. 나비 효과의 같은 말이 뭐죠? 초기 조건의 민감성이죠. 그죠? 초기 조건의 민감성, 비선형적 변화. 어떻게 질서가 잡혀갈까요? 질서. 공진화, 자기조직화의 원리. 가필체학, 가외성, 필요다양성, 최소한의 규칙, 학습의 원칙이 있는데 혼돈이론은 좀